코인 투자자들이 돈을 잃는 가장 큰 이유와 100% 시장에서 이길 수밖에 없는 매매 전략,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코인 투자자들이 돈을 잃는 가장 큰 이유와 100% 시장에서 이길 수밖에 없는 매매 전략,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봅시다. 투자자들이 본능적으로 자신이 믿고 있는 대로 모든 것이 실행될 것이라 착각을 해. 나는 내가 이렇게 하는 대로 될 거야. 나는 뭐 이렇게 잘났어. 뭐 할 거야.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나라고 또 얘기를 하시는 분들 계시겠네. 저는 뭐 잘났다고 생각 안 해요. 항상 저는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요거에 대해서 대비를 하는 스타일이지, 하우스 방송 들어보신 분들은 알 거야. 제가 말투나 이렇게 전달하는 게 조금 그래서 그런 거지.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난 내가 시장이 올라갈 거야. 그거 확신해서 그냥 거기 빠져버리는 분들. 9월 달에 올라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어떤 생각을 자연스레 갖게 될까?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얘기가 여러분들한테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곰곰이 솔직하게 가슴에 손을 얹고. 사실 우리 앞전에 배웠던 거 오늘 그 내용들 다 필요 없어. 이것만 여러분들 배우고 가셔도 수천만 원짜리 가져가시는 거예요. 앞으로 시장이 9월달 남들이 다 빠진다고 하더라도 나는 올라갈 거야 하시는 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질까? 긍정회로. 기사를 보더라도 안 좋은 기사야, 부정적인 기사야. 지가 뭘 한다고. 유튜브를 딱 틀었어. 야, 니까짓 게 뭘 한다고. 야, 코인 이슈? 경제 채널? 젊고 새파란 놈이 지까짓 게 뭘 한다고? 에이, 말도 안 되는. 저는 뭐 맨날 뭐 틀린다고 하고 얘기하고 안 좋다는 얘기지 안 봅니다. 여러분들이 대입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아예 반대 view. 내가 올라간다고 생각했으면 하락 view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 이런 뭐 방송하시는 분들 아니면 기사들 안 봐요. 반대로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 그러면 상승할 겁니다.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런 view도 안 봐요. 안 봅니다. 아예 신경을 안 써요. 그리고 내가 떨어진다고 했으면 나랑 같은 view, 나랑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 방송 들어가서 야, 이놈 제법인데? 좋은데? 기사 칼럼들 보면은 그것만 봐. 역시 나랑 맞다. 이거는 훌륭한 기사다. 훌륭한 방송자다. 반대로 올라간다고 똑같은 view를 말씀하는 분들은 좋다 그래요. 기사도 그렇고. 여러분 이걸 뭐라 그러냐면 확증편향이라 그래요. 발음이 제가 지금 그 혀가 계속 말려가지고 그러는데 확증편향. 선입견을 뒷받침해서 그 근거만 수용하고 본인들이 보고 싶은 내용만 보고 유리한 정보만 선택적으로 수집해서 투자에 연결하는 게 확증편향이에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없다는 겁니다. 인구 신지표 덕에 9월 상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뭐예요? 확증편향이죠. 객관적으로 바라본 거예요. 해당 그 지표 때문에 상승이라고 생각을 해. 그게 100% 검증이 됐어? 검증 안 됐잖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뭐죠? 듣고 싶은 얘기만 들으려고 하지 말고 본인들이 좋아하는 얘기만 들으려고 하지 말아라. 점 보고 주식이나 코인 하는 사람 의외로 많아요. 맞아. 그래서 그 무속인 분도 코인 방송 하잖아. 경제 방송. 한복 입고 하더만 점점 내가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어. 한복이라도 맞춰야 되나 봐 이제 나도. 응?
여러분들은 확증 편향 경험 안 해보셨어요? 저는 제가 봤을 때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거의 절반 이상은 확증 편향 경험을 해봤거나 지금 진행 중이라고 보거든요. 저는 어떻게 아냐면 우리 이번 주 월요일 날 제가 정규 방송에서 얘기해드렸잖아요. 이더리움 빠질 수 있다고. 그 얘기 들으니까 뭐라 그래요? 이더리움도 좋다 그랬는데 또 빠진다고? 왔다 갔다 하네. 2025년도 이더리움 하네래매. 그 무슨 뜻이에요? 확증 편향이지. 본인이 듣고 싶은 얘기. XRP를 투자했어. XRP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 조금 해. 그러면 XRP 네가 뭔데 알아? 네가 뭘 알아? 왜 안 좋은 얘기해? 근거와 명분도 없이 안 좋습니다. 이거는 투자하면 안 됩니다가 아니라 근거와 명분이 있시 이런 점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라는 내용을 전달해주면 정상적인 사고방식과 사고체계를 가진 투자자들은 아, 이런 위험성도 있구나. 내가 앞으로 투자하는 데 있어서 반영을 해야겠다. 조심스럽게 해야겠다. 포트폴리오 비중을 조절할 때 요거를 반영해서 조절해야겠다. 근데 그냥 내가 투자한 코인, 내가 평생 가져갈 코인, 이더리움 좋다고 했는데 왜 안 좋다고 얘기해? 떨어진다고 왜 그래? 내가 갖고 있는 투자인인데. 확증 편향이죠. 이런 분들은 백날 투자해봤자 돈 못 벌어요. 그리고 저희 방송 보셔도 도움이 안 됩니다. 아무리 열심히 방송을 하고 본인이 뭐 투자를 하고 시드가 많더라도 이런 분들은 돈 못 벌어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더 상폐된다고 작년에 말하던데 누가 작년에 말했어요? SJH 여러분이 한번 말씀해보세요. 이더 상폐된다고 작년에 누가 말했어? 그 얘기하는 건가? 앞으로 이번 시즌 끝나고는 저 이더리움 다 팔 거예요. 알트코인이랑은. 좋은 거랑 앞으로 다음 시즌에 살아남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거랑은 다른 거예요. 확증 편향 갖고 계신 분들 엄청 많아요. 무속인 분이 그랬어? 상장 폐지 당한대? 아, 근데 갑자기 그 진짜 무속인 님 그 얘기를 하면 어떡해. 여러분들 봅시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나는 확증 편향이 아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곰곰이 생각을 해봐. 내가 갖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면 그 내용이 진짜 근거와 명분이 진짜 그럴싸하고 괜찮은 것 같은데도 기분이 나빠. 지가 뭔데? 라고 생각을 한 적은 없는지. 그럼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 과잉 확신. 내 말이 맞아. 이 패턴은 내가 알아. 무조건 이렇게 나왔어. 과도하게 레버리지 갈겨버리죠? 그러면 끝나요. 끝난다고. 여러분들, 제가 9년 동안 주식코인 투자를 하면서 투자자분들을 많이 만나왔거든요. 수만 명이 넘어. 회원분들만 하더라도 얼마야? 정규방송 지나간 분들만 해도 얼마야? 상승장 때 기본이 못해도 4, 5천 명씩 들어오는데. 근데 여러분들을 지켜보고 여러분들이랑 대화를 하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 대다수의 투자자분들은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시장을 이기려고 들어요. 자기가 경험해봤고 자기가 이 코인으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고 자기의 적은 시장이라 생각해. No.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런 분들 대다수의 특징 10명 중 9명이 본인도 못 이겨요. 적은 시장이 아니라 본인 자신이에요.
자신의 편향된 성격, 편향된 생각과 관성과 이런 것들을 이기지도 못하면서 시장을 이기려고 그래. 자기 자신도 못 이기면서 시장을 어떻게 이기려고 그래. 그리고 여러분들 시장을 이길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시드 뭐 1억 갖고 10억 갖고 100억 갖고 온다 해서 시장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상대는 그 이상, 그 수준 이상이 아예 그냥 범접할 수 없어요. 그럼 우리가 일단은 첫 번째 가장 큰 적은 누구냐면 내 자신이에요. 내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나? 좋은 얘기만 좋아하고 싫은 얘기를 안 들어하려는 그런 게 있지 않았나 무의식적으로. 그거를 판단하고 본인부터 스스로 고칠 생각을 하고 그거를 개선한 이후부터 그때부터 여러분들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리고 그때부터는 시장이랑 싸우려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배워야 돼요. 그때부터는. 본인 스스로 몸뚱아리도 못 가누면서 누구를 뭐 원망하고 누구를 지적하고 누가 잘못됐고 답답해서 그래요. 저는 여러분들. 댓글에 욕 쓰시는 분들 저는 그냥 무시하거든요. 그런 애들은 어디 가서 또 그래. 그 사람 인성을 보여주는 거야. 근데 그런 댓글을 다는 거를 보면은 아, 수익이 얼마나 망가졌을까, 마이너스일까. 안 봐도 비디오야. 처음에는 좀 한심했거든요. 기분은 나빠갖고 지금은 안쓰러워. 안쓰럽다고. 본인이 바뀌어야 돼요, 여러분들. 누구 탓할 거 없어. 제발 주식 투자하세요. 코인 투자하세요. 칼 들이대고 하라는 사람 없어. 본인이 어찌됐든 간에 결정했고 본인이 선택해서 시장에 들어왔으면 제대로 해야죠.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봐야지. 제대로 된 방식으로. 여러분들 현실적으로 한번 조언을 드려볼까요? 여러분들 지금 힘들어요. 시장이 너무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대다수가 뭐 투자했어요? 알트코인 투자했죠? 알트코인 투자한 이유가 뭐예요? 수익이 높을 것 같아서 일확천금 거들라고 비트보다는 더 많이 벌 것 같아서 욕심낸 거잖아요. 응? 욕심냈는데 안 됐어. 잘못됐어. 괜찮아요. 지금부터 시간이 있어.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앞으로 이제 나는 조정권이 조금 길어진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현금 갖고 있는 거 주울 거잖아요. 그때는 어떤 거 줍냐면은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가족들한테 추천해 줄 수 있는 코인들 있죠. 여러분들 부모님이 아들아 아니면 딸아 나 코인 투자할 건데 뭐 사야 돼? 뭐 추천해 드릴 거예요? 대답 한번 써봅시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부모님 아니면 사랑하는 여자친구, 남자친구, 와이프가 코인 투자를 하고 싶대. 뭐 소개해주고 싶어요? 비트. 아니면 조금 더 나아가서 이더 아니면 솔라나 아니에요? 부모님한테 저거 시가총액 2000등짜리 막 낙지코인 뭐 이런 거 해드릴 거예요? 아니면 막 90%, 95% 폭락된 거 막 그런 거 해줄 거야? 중국 코인? 뭐 베트남 코인 뭐 이런 거 해줄 거예요? 아니면 뭐 그 샤기컷 걔가 만든 거 2018년도에 막 그런 코인 알려줄 거야? 아니잖아. 비트 아니면 이더리움, 솔라나, 에이다. 다 시가총액 높은 것들, 안전한 것들이잖아요. 체인링크 뭐 이런 거, 리플 뭐 XRP 다 시가총액 높은 것들 소개해 줄 거잖아. 근데 본인은 뭐 사요? 정작 그런 거 안 사잖아. 시가총액 뭐 한 700이 800이 해가지고 막 좀 공격적인 거, 수익성 높은 거. 그러니까 돈을 못 벌지. 여러분들 부모님한테 추천해 줄 수 있는 코인을 한번 담아보세요. 이번 조정 구간에.
부모님한테 추천해 줄 수 있는 코인을 이번 조정 구간에 담아보라고. 그러면은 몇 달 뒤에 여러분들은 저한테 정말 고마워하실 거예요. 너무너무 고마워하실 겁니다. 본인도 가족들에게 자신에게 추천해 줄 수 있는 종목만 투자를 한번 해보세요. 내가 지금 신규 투자자든 아니면 물려있는 투자자든 똑같이 동일합니다. 느낌이 오시죠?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내가 종목만 잘 고르더라도 확증 편향? 그래, 조금 있을 수도 있어. 고집 조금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이런 분들 특징이 우량주 안 담아요. 이해되셨죠? 가족들한테 추천해 줄 수 있는 코인을 한번 담아보시라는 거. 조정 구간에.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더리움이 됐든 비트가 됐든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 조정 구간에 저는 기회라고 봅니다. 저는 작년 상반기부터 올해까지 거의 1년 9개월 동안 조정이 나올 때마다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주우셨던 분들은 결과론적으로 수익을 거뒀습니다. 작년 상반기 비트코인 최고점 exit 드렸고요. 하반기 최고점 exit 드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이번 상승장 exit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 상승장 exit를 앞두기 전에 조정 구간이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아마도 마지막 기회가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는 여러분들 조정 구간이 나오더라도 무조건 주어야 됩니다. 뭐 해야 됩니다. 말씀을 못 드리는 구간이 분명히 올 거예요. 그때 돼서는 제가 작년부터 계속해서 주구장창 외쳐왔던 매집하면 좋습니다. 기회입니다. 요 얘기가 그리워지게 될 거예요. 항상 여러분들 사람은 후회하는 동물이죠. 지나고 나서 후회합니다. 뭐 할 걸, 아, 코인이슈 말했을 때 살 걸, 뭐 했을 걸, 공부할 걸. 이번엔 제발 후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